루키리그 강산 대 석준 선수. 두 선수 라이벌이죠. 두 선수 루키리그 라이벌. 두 선수 모두 강산 선수나 석준 선수는 주니어리그로 올라가도 상위 랭크에 될 수 있을 정도의 실력을 가진 우리 선수들입니다. 여기 두 선수 모두. 재경기 딱. 오, 약간 브레이킹이 걸렸었는데요. 과연 어떠한 베이가 이번엔 이길지. 오, 스핀 피니시로.
자, 여러분들, 자, 경고 한 번이에요. 지금.
오, 두 선수 모두 슈팅이 저보다 좋아요. 두 선수 모두, 오, 동시 버스트. 오, 이번에도 강력하게 슈팅을 했는데요. 과연 이번에는 승부가 날 수 있을지. 다크데스 사이저 대 다크데스 사이저. 두 조합 모두 디펜스형 조합이기 때문에 어느 선수가 우월하다고 할 수도 없습니다. 네, 오르빈 맞습니다. 두 베이 모두 디펜스 조합이기 때문에. 과연, 이번에는 누구 베이인가요? 어이구, 선수 가까이 가면 안 돼요. 강산 선수 역전의 버스트가 나올 수 있을 것인가, 아니면 석준 선수의 굳히기 버스트가 나올 수 있을 것인가. 두 베이 모두 조용하게 가운데서 맞붙고 있습니다. 과연 3, 4위전의 승자는 누가 될 것인지.
오, 아, 스핀 피니시로 석준 선수! 네, 박수 부탁드립니다. 자, 1등인 블루루키 선수 박수 부탁드립니다. 박수! 우리 다른 블레이더들 박수 좀 쳐주세요.